사진 동생. 안녕하세요. 머리 엉망. 오. 안녕하세요. 베트남 껀터에 있습니다. 카페에서 지금 호텔 체크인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음악 소리가 엄청 커서 뭐 말소리가 들어갈란가 모르겠네요. 머리가 엉망이에요. 안녕하세요. 누구지? 네, 수성님 안녕하세요. 네, 껀터 온 거예요. 껀터에서 친구 만났어요. 머리가 지금 엉망이네. 씻지 못하고 그래서. 체크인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수정님은 한국 들어가신 거죠? 모자를 쓸까요? 엉망이라고. 여기는 아침인데도 카페에 사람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이 친구가 아침에 공항까지 나왔어요. 친구 밤 이제 새벽 1시까지 일을 하고, 그리고 제가 공항에 4시 20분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하고 그래서 한 5시쯤, 맞아. 5시 안 돼서 여기 시간으로 한 5시쯤 안 돼서 나왔는데 4시 한 40분쯤 나왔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5시 20분까지 반에 와서 아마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엄청 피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이 호텔 잡는 거 기다려준다고 이렇게 집에 잠자도 안 가고 기다려주고 있어요.
그냥 뭐 오랜만에 왔길래 서봤는데 뭐 역시 이제 수사 형님이 들어와 계시네요. 내 목소리 잘 들어가요? 네. 머리가 엉망이죠 뭐. 워낙 여기가 시끄러워요 지금. 제가 마이크를 또 잊어먹고 안 갖고 왔어요. 항상 안 갖고 다녀, 바보같이. 마이크를 사놓고도 맨날 안 갖고 다니고. 정말 머리 진짜 엉망이에요. 와, 머리 땀도 나고. 여기 엄청 더워. 장난 아니에요. 여기 시간이 지금 9시 좀 안 됐는데 몇 시지? 그런데도 손님이 꽉꽉 차 있어요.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껀터 빈마트에 있는 매장 안에 있는 하일란 카페인데 사람 많네요. <laughs> 아침에 와서 도착해서 반미를 먹었거든요. 근데 더 맛있더라고요. 그 반미가 빵에 발라서 그 안에 여러 가지 야채를 넣고 고기 넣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찍어 먹는 반미. 그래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확실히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맛집 같은 것? 뭐 그런 것 같아요. 또 누가 들어왔지? 잘 몰라요. 아무튼 혼자 많이 떠들고 있어요. 옆에서 한참 아까 얘기하다가 지금 심심한지 게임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 친구 사촌 동생 뭐 이렇게 이 친구 사촌 동생이 같이 있어요. 뭐 수사님 어디 아파요? 왜 요양을 하고 있어요? 어? 어디가 아프셔서? 베트남 잘 여행 다녀오시고 어디가 아파서 요양 중이세요? 이 친구가 지금 뭐 학교를 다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쉰다고 하네요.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아, 더워요.
빨리 씻고 싶네. 씻고서 혼자 이 친구들 들어가서 아마 이 친구들 들어가서 잘 거고, 저는 아마 지금 후베노 와이프 아버님이 지금 여기 낀짱인데, 낀짱에서 여기 저 만나러 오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전해줄게, 저 휴대폰을 갖고 왔거든요. 전에 이제 재수씨가 휴대폰 좀 갖다 주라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그걸 아마 받으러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형님 메시지를 제가 눈이 나빠서 잘 못 읽었어요. 아, 그렇구나. 아, 관리 잘하세요, 형님. 네. 관리 잘하시고. 목소리 잘 들어가요? 머리가 개판 엉망? 아, 뭐 원래? 얼굴이 못생겼는데, 뭐. 엉망인데, 어쩔 수 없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냥? 시간? 심심해요? 아, 뭐지? 아. 뭐야? 잠시만요. 메시지 좀 읽겠습니다. 상렬이야. 상렬이 어디? 오랜만에 내 목소리 들리냐? 근데? 잘 들려? 봐봐, 아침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알지? 카페. 잠깐, 호텔 체크인 하기 전에 여기 카페 와서 그냥 시간 때우고 있어. 밖에 나가면 더워서 여기 카페에서 시간 때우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맞아요. 건터가 미인들이 많다고, 예쁜 아가씨가 많다고 하네요. 근데 아직 안 돌아와서 모르는데, 일단은 뭐, 이 친구들 둘이 뭐, 호텔, 체크인하고 이 친구들 집에 간 다음에 혼자서 좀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
친구들 예쁘지 않아요?
아, 이 친구는 친구 와이프 사촌 언니예요. 이 친구 와이프 사촌 언니. 네, 친구 와이프 사촌 언니가 소개를 해줘서 잠깐 만나러 왔고요. 이 친구만 만나러 온 게 아니라 여기에 또 컨터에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겸사겸사 컨터로 온 거고, 또 한국에서 인천공항에서 컨터 직항 노선이 생겼어요. 일주일에 3편 정도? 일주일에 3편 정도, 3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호치민으로 가는 것보다 이 컨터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바로 컨터로 왔어요. 조금 호치민 가는 것보다 조금 비싸요. 한 10만원 정도 비싼데, 그래도 호치민 갔다가 거기서 버스 타고 5시간 이렇게 오는 것보다 바로 이쪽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바로 일로 왔어요. 아, 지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지금 긴장해서 후배 어디까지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긴장해서 여기까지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팸에 페이스북 메시지로 위치 이제 공유하기 해서 보니까 나 이제 1시간 정도 거리가, 1시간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분하고 만나서 이제, 휴대폰을 두고 같이 어울릴 건지 아니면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 친구가 8일까지 휴가를 냈었는데, 그 식당에서 한 명이 그만두는 바람에 8일부터 출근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8일날, 9일날 뭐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8일날, <clears throat> 9일날 따로 혼자 뭐 친구를 만나서 놀던가 아니면 낀장이나 안장을 가서 갔다 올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안장에도 후배가 이제 안장 사는 여자랑 결혼해서 거기에 또 장인 장모가 있어요. 그쪽은 또 좀 친해요, 저랑. 예전에도 뭐 예전 영상에서 봤겠지만은, 그쪽에도 갔다 왔었고요. 제가 눈이 나빠서 메시지, 제가 휴대폰이 한 개라 메시지가 잘 안 보여요. 메시지 못 읽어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냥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어요. 여기는, 무슨, 마트에 있는 카페인데, 에어컨을 안 틀어줘요. 겁나 더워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엄청 피곤할 거야, 잠을 못 자서.
아, 저도 상태가 메롱일 거예요. 아, 너무 피곤해서. 그러니까 잠깐, 잠깐 켰어요. 제가 지금 건터 라이브는 제가 지금 건터에 있다고 잠깐 킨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밤에 다시 라이브를 할 거거든요. 이번에 뭐 영상도 많이 찍고 라이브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는 뭐지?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겁나 많아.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엄청 더워요. 알겠습니다, 수영님. 여행 잘 하고 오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요쪽에 예쁜 아가씨들이 있었는데 나갔어요. 메이크업을 하더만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네, 이쪽에는 없는데, 예. 음악이 엄청 크게 나와요. 그래서 뭐, 이거 아마 뭐, 이따가 우리 사촌 동생 밤에 다시 한번 라이브를 하고요. 이번에 지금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